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자, 우리 율동 선생님들 나오셔서 구호와 준비 찬양 해주시겠습니다. 선생님들 나와주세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친구들 다 일어서
아멘.
자, 이건 일어서
아멘.
자, 구호 준비.
아멘.
구호 시작.
예수님이 하셨어요. 오병이어. 아멘.
뮤직
큐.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태양 엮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아무 필요 없어요. 주님 사랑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누가 누가 제일 잘하나 볼 건데 선물도 있는데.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어려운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의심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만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두 번째 곡은 다 같이 인사하는 싱글싱글 벙글벙글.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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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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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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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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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싱글 벙글 싱글 벙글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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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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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손을 모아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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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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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친구를 간질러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싱글 벙글 싱글 벙글.
거나 이제 마음을 가다듬고 예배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괜찮아요. 요한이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장난 그만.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두 손을 높이 들고, 두 손을 높이 들고 성령님 오늘 예배에 와주세요. 함께 하도록 할게요. 두 손을 높이 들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여기 글씨 아는 친구들은 여기 앞에 글씨 보고 함께 할게요. 선생님이 한 절씩 따라해 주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우리의 마음을 모아 우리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믿음 두 손을 잡아요. 소망 깊은 눈 감아요. 사랑 고개를 숙여요. 하나님 아버지께.
믿음 두 손을 모으고 소망 두 눈을 감습니다. 선생님 눈 마주치지 않아요. 사랑 고개를 숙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부터 모두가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게 해주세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말씀송으로 말씀 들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 그 진리를 따라가요. 밝은 빛은 다소한 것이 앞으로 주님의 사랑 우리 찾아서 그만의 손에 손잡고 진리의 따라가요.
윤원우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실 때 우리 친구들 큰 은혜 받길 기도합니다.
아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한 주간도 잘 보내었습니까? 예, 목사님도 또 한 주간 잘 보내고 여러분과 다시 이렇게 영상으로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참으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거룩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레위기의 전체 주제가 거룩이라고 이렇게 배웠는데 거룩함이 무엇이었습니까? 예, 거룩함은 세상과 구별되는 죄 가운데 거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완전히 구별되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그 형상 그대로 완전함을 유지하는 것이 거룩입니다. 거룩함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우리 스스로가 거룩할 수는 없다고 했죠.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거룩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레위기 13장 말씀은 바로 부정한 그런 전염병, 그리고 또 한센병, 나병이라고 하죠. 이 병에 관련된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 갑자기 하나님께서 이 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을까? 예, 고대 사람들은 우리가 병을 얻게 되면 그 죄의 결과로 병을 얻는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죄를 지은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징벌을 받아서 병에 걸린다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이 한센병, 즉 나병은 치명적인 병이었습니다. 전염성이 너무 강해가지고요. 이 병에 걸려있는 사람과 함께 접촉을 한다든지 먹는다든지 아니면 함께 잠을 잔다든지 하면 그 옆에 있는 사람도 바로 걸리게 되는 병이었지요. 그래서 이 사람이 병에 걸린 것을 누구에게 확인을 했냐면 제사장에게 가서 확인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하필이면 제사장에게 갔을까요? 예, 당시에는 의사가 많이 없었을 뿐더러 이 병이 바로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사장에게 가서 보임으로써 종교적인 그러한 역할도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한 의미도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제사장에게 먼저 보이고 이 병이 한센병이다, 즉 나병이다 하면 바로 진영 밖으로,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던 그 공동체 생활 가운데 거주하지 못하고요, 밖으로 쫓겨나서 그곳에서 일주일 동안 머물다가 다시 그 제사장이 확인을 했을 때 이 병이 나았다 이러면 다시 진영 가운데로 들어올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 사람과 접촉했던 제사장도 몸을 깨끗이 씻어야 됐고요. 그리고 또 이 병이 완전히 낫지 않게 되면 또 밖에서 계속 머물게 되었던 것이죠. 요즘 우리가 이렇게 전염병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우선 양성 반응을 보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바로 격리에 들어가게 되었죠. 지금은 너무 한국에 확진자가 많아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상황인 것 같아요. 예전에 처음에 이렇게 바이러스가 쭉 퍼졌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예, 마치 그 사람이 큰 병에 걸린 것처럼 그 사람을 따로 격리를 시키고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했지요. 그러한 것처럼 이렇게 한센병, 즉 나병에 걸리게 되면 이 사람은 전혀 이 사회 생활을 할 수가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이 병은 하나님께서 죄의 결과로 주신 징계, 벌, 그리고 또 혹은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저주하신 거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지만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예, 바로 죄가 이만큼 무섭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는 굉장히 전염성이 강합니다. 그리고 또 죄는 처음에는 깨닫지 못하지만 나중에는 결국 온 몸과 영혼을 망쳐버리는 그러한 것이 바로 죄라고 하는 것이지요. 처음에 여러분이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여러분이 혼이 난다든지, 아니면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갑자기 죽는다든지, 아니면 큰 병에 걸린다든지, 아니면 큰 벌을 받는다든지 이런 건 없지 않습니까? 이런 마음이 하나 둘 생겨나기 시작하면요, 결국에는 이 사람의 영혼과 몸이 완전히 망쳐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계속 커지면 그 사람의 인격도 나빠지게 되고요. 그리고 그 사람이 삶이 정말로 비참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그마한 죄, 즉 남의 물건을 살짝 훔친다든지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부러워해서 그 사람 거를 뺏으려고 한다든지 이런 마음이 처음에 있을 때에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마음이 점점 점점 커지게 되면 큰 도둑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중에는 정말 저지르지 말아야 하는 그런 죄도 저지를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 레위기 13장의 이 전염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죄의 그 무서움과 그리고 그 심각함을 보여주고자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갔다고요? 예, 제사장에게 갔다고 했습니다. 제사장이 누구였습니까? 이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고 제사를 올려드리는 사람이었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시지요. 그 예수님의 보혈로 그 죄를 깨끗하게 씻음을 받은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지요. 제사장에게 가서 내가 병에 걸렸는지 걸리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것, 그게 바로 예수님께 나아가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그 보혈로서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깊은 의미가 이 레위기 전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전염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전염병은 죄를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병에 걸려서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수많은 사람들이 병원에 있고요. 그리고 아프기도 하고 때론 아파서 죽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병에 걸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되겠죠. 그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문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 문둥병, 즉 나병 한센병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보여주심으로 인하여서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보여주었다고 정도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존재로서 구별되게 살아가시고요. 죄의 그 무서움을 깨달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